일에만 몰두하다 보면 금세 지루함을 느끼기 마련이다. 그럴 때는 마음속에 또 하나의 내가 존재한다는 생각으로 나 자신과 대화를 나누며 일해보자. 그러다 보면 업무 효율도 높아지고 무엇보다 즐거운 마음으로 일할 수 있게 된다. 단조로운 작업이라 지루하다는 생각이 들면 곧장 또 다른 나를 등장시키도록 하자. 업무를 게임이라고 생각해봐. 분명 재밌게 느껴질 거야. 우선은 이렇게 스스로를 타이르거나 개선점을 제안하는 식으로 나와의 대화를 시작하면 된다. 이런 대화가 가능해지면 한 단계 더 나아가 정말 잘했어. 넌 천재야 하면서 자기 칭찬도 시도해보자. 스스로를 칭찬할 줄 알면 굳이 직장 상사나 선배에게 칭찬을 듣지 않아도 즐거운 마음으로 회사 생활을 이어갈 수 있다. 나는 책을 쓰는 일을 하다 보니 기본적으로 혼자 작업하는 시간이 많다. 그래서 스스로와 대화를 자주 나누는 편이다.